안녕하십니까. 2025학년도 국민대학교, 경희대학교, 서울예술대학교 1차 합격하고 국민대학교, 서울예술대학교 최초 합격한 미라클체인지 6기 김인수입니다. 사실 서울예술대학교는 진짜 하나도 기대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아, 저야 뭐 다른 데 가면 되죠 하면서 확인을 했었는데 트로피가 살짝 보이자마자 저는 벙쪄 있고 주변에서 갑자기 막 소리를 질러가지고 수지쌤이 듣고 막 달려오셔서 야 미안해 나 너무 기대 안 했어 하면서 달려왔던 게 너무 웃겼고요. 그리고 국민대학교는 사실 시험 보고 나와서 다들 야 넌 붙었다 라고 100% 붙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내심 안심은 하고 있었지만 혹시 몰라서 제주도로 도망가는 길에 몰래 혼자 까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합격을 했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제가 실제로 유도 선수 생활을 10년 넘게 했었는데 그럼 그거를 살릴 수 있는 작품으로 한번 시험을 준비해보자 라고 말씀하셔서 정말 여러 가지 작품들을 막 준비해봤는데 정현쌤께서 아 그럴 거면 진짜 유도소년이라는 작품이 있으니까 그 작품으로 한번 시험을 보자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아르코 예술기록원까지 직접 가서 무대 영상 보고 그렇게 유도소년 박경찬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무용 같은 경우는 이제 수지쌤께서 아 너무 전형적인 입시생 무용 말고 좀 더 행위예술적인 그런 무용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시면서 직접 음원도 찾아주시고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으로 임해주셔가지고 정말 멋있는 무용으로 들고 갈 수 있었습니다. 사실 제가 반수를 하고 있는 건데 현역 그리고 반수 그리고 올해까지 합치면 이제 벌써 3수째거든요. 근데 작년 반수하면서 이제 수시 다 떨어지고 그때 한번 멘탈이 확 나가버려가지고 힘들어 하다가 이제 정시에 마음 한번 다 잡고 정신 차리고 이제 좀 더 마음 편하게 준비를 했더니 그제서야 이제 결과가 하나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정말 마음 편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게 힘든 건 없었는데 조교 생활이 제일 힘들었습니다. 예. 제가 하나 장담할 수 있는 건 우리 학원에서 제가 가장 사람이 많이 변한 케이스인데 뭔가 저라는 사람을 좀 더 깨부수고 나올 수 있게 만들어준 학원이고 사실 직관적으로 연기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 이 학원을 다니면서. 저한테 미라클 체인지는 딱 그런 학원인 것 같아요. 우리 영원한 연기 선생님 수지쌤, 그리고 저의 사랑 정현쌤, 그리고 저한테 언제나 웃음을 주신 지연쌤, 충민쌤, 예원쌤, 준혁쌤, 재호쌤 등등등 많은 선생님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언제나 제 옆에서 항상 도움을 준 민성이, 성현이 형, 준서형, 호영이, 그리고 뭐 평일반 내 친구들 민우 형 굉장히 고맙습니다. 그리고 우리 부모님 뭐 언제나 보니까 제주도에서 뵙시다.
얘들아, 살 좀 열심히 빼고 운동 열심히 하고 연습 열심히 하고 연습만이 살 길이다 얘들아. 운은 준비된 사람들한테만 오는 거야. 알겠지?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잔인한.